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부천 송내역에서 이대부고까지 왕복하는 육백칠십삼 번 강서구 가양동입니다. 홈플러스 푸드마켓 강서점 임진환 프로 아주 멋있게 나왔네. 아, 칼국수를 맛있게 먹고 소화가 안 돼갖고 한 오 분만 걷다가 가려고요. 노점들이 일찍 문을 닫네. 요새는 뭐 한 아홉 시 되면은 사람들이 길에 잘 돌아다니질 않으니까 열어, 오래 열어둘 수가 없어요. 불경긴 불경기입니다, 진짜. 타코야끼 맛있겠다. 육육삼이 미포 중고등학교? 아, 오늘 하루도 다 갔네. 교육계획 설명회라는구나, 학교에서. 성의가 있네, 학교가. 저렇게 하면 부모님들이 되게 안심을 하고 자녀를 학교에 보낼 수가 있죠. 뭐를 배우고 어떻게 교육할 건지 저런 게 공유되면 되게 좋잖아요. 학부모와 아, 선생님들 사이에 신뢰도 더 쌓이고 좋습니다, 저런 거. 아, 이 동네도 또 낭만이 있네. 또 보니까 강서구 쪽은 제가 강동 살기 때문에 자주 안 오는데, 뭐 회사 때문에 옛날에는 좀 가끔씩 들렸죠. 뭐, 뭐 주유할 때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국채널 만날 때라든지 이럴 때요. 아, 서울이 이렇게 커요. 스피릿 커피. 그렇지. 공부 열심히들 하네. 원래 커피숍에서 공부를 해야지 잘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미분당, 쌀국수집, 이삭 토스트. 요즘 말 많은 엠지 새마을금고. 엘에이치에서 뭐 인수를 한 해 만에 하던데.
새마을금고도 참 오래됐는데요, 그쵸? 오십 년 됐나? 뭐 사태가 좀 원만하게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엠지 새마을금고. 근데 엠지는 뭐야? 엠지, 엠지. 엠지가 아니고 엠지. 발음이 안 좋아서 구분이 안 됩니다. 가양역 수담식품관 다이소. 어, 다이소는 이제 뭐 거의 웬만한 역엔 다 있네 아주. 다이소 천하죠 요즘. 다이소 아성이잖아. 어, 소찬휘의 체인지. 이 노래 좋아했는데요. 내가 내가 좋아하는 노래네. 아, 봅시다. 천육백사십이 번 로봇 수수귀한 위한 아, 한정에 노동 쪽이잖아. 저기 환경노동위원회 올해 근무, 아, 위원으로 활동하는 윤석열을 파면하라. 한정에. 하, 오늘은 뭐냐, 코멘트는 안 하겠습니다. 버스 영상이니까. 자유통일당. 네, 이 근처에서 아까 뭐 하나 좋은 걸 하나 봤는데, 아, 어디 간 거야? 파리바게트. 왜 이래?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고맙습니다. 오늘도 아, 평안한 하루였습니다. 무사히 하루를 잘 보냈죠. 아, 쌀쌀하다. 개화동까지 가는구나. 소찬휘를 상당히 좋아하시나 보네, 사장님이.